요하난 1장. 처음에 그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셨다. 그가 처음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에 의하여 있었으며 있는 것 중에 하나도 그에 의하여 있지 않은 것이 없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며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을 비추니 어둠이 그 빛을 붙잡지 못하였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어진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하난이었다. 이 사람은 증인으로 왔다. 그는 빛에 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그 증언을 통하여 믿게 하려고 왔다. 그는 그 빛이 아니고 다만 그 빛에 관하여 증언하러 왔으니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된 빛이 세상에 온다는 것을 증언하였다. 그가 그 세상에 계셨고 그 세상이 그를 통하여 있었으나 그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였다. 그가 자기 세상에 오셨으나 자기 세상이 그를 영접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를 영접하는 사람들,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들은 혈통으로나 육신의 의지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않았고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로서의 영광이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요하난이 그에 관하여 증언하며 외쳤다. 이분이 내가 말했던 그분이시다. 이분이 내 뒤에 오시지만 내 앞에 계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셨기 때문이다. 우리가 그의 충만함으로 모든 것을 받았으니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았다. 이는 토라는 모세를 통하여 주어졌지만 은혜와 진리는 예슈아 마쉬아흐를 통하여 있기 때문이다. 아무도 하나님을 본 적이 없으나 아버지의 품 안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 그가 하나님을 설명하셨다. 이것이 요하난의 증언이다. 예후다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보내어 당신은 누구요? 라고 그에게 물었을 때 그가 부인하지 않고 고백하였으니 나는 그 마쉬아흐가 아니요 라고 고백하였다. 그들이 그에게 물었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요? 엘리야요? 그는 아니요 라고 말하였다. 그러면 그 예언자요? 그는 아니요 라고 대답하였다. 그러므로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누구요? 우리를 보낸 사람들에게 우리가 대답해야 하오. 당신은 당신 자신을 누구라고 말하고 있소? 그가 말하였다. 나는 예샤야 예언자가 말한 대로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바르게 만들어라 라고 외치는 소리요. 그들은 파루시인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그에게 물었다. 그러면 당신이 그 마쉬아흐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예언자도 아니면서 어찌하여 침례를 주시오? 요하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물로 침례를 주지만 당신들 가운데 당신들이 모르는 한 분이 서 계시오. 그분은 내 뒤에 오시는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만한 자격도 없소. 이 일들은 요하난이 침례를 주던 곳 곧 야르덴 건너편 벳아니아에서 일어난 일이었다. 그 다음 날 요하난은 예슈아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이분이 내가 말했던 그분이시다. 이분이 내 뒤에 오시지만 내 앞에 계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셨기 때문이다. 나도 그분을 몰랐다. 그러나 내가 와서 물로 침례를 주는 것은 그분이 이스라엘에 드러나셔야 하기 때문이다. 요하난이 증언하여 말하였다. 나는 영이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와 그분 위에 머무는 것을 보았다. 나는 그분을 몰랐으나 물로 침례를 주라고 나를 보내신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영이 내려와 어떤 사람 위에 머무는 것을 보거든 이분이 바로 성령으로 침례를 주는 분이시다. 나는 보았고 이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한다. 그 다음 날 다시 요하난이 두 제자와 함께 섰다가 걸어가시는 예슈아를 보고 말하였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을. 두 제자는 요하난이 말하는 것을 듣고 예슈아를 따라갔다. 예슈아께서 돌아서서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무엇을 찾느냐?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랍비님, 번역하면 선생님이다. 당신께서 어디에 머물고 계십니까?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그가 머물고 계시는 곳을 보고 그날 그와 함께 머물렀다. 그때가 제10시쯤이었다. 요하난에게서 듣고 그를 따라간 둘 중에 하나는 시몬 페트로의 형제 안드레였다. 이 사람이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만나서 말하였다. 우리가 마시아흐, 번역하면 그리스도다를 만났다. 안드레가 시몬을 예슈아께로 데려가니 예슈아께서 그를 보시고 말씀하셨다. 너는 요하난의 아들 시몬이나 앞으로 케피, 번역하면 페트로다 라고 불릴 것이다. 그 다음 날 예슈아께서 갈릴로 나가시기를 원하셔서 가시다가 빌립을 발견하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르라. 빌립은 안드레와 페트로의 고향인 벳자이다 출신이다. 빌립이 느탄엘을 발견하고 그에게 말하였다. 모세가 토라에 기록하고 예언자들도 기록한 그 사람을 우리가 발견했소. 그 사람은 나자렛 출신 요셉의 아들 예슈아요.
느타넬이 그에게 말하였다. 나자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소? 필립이 그에게 말하였다. 와서 보시오. 예슈아께서 느타넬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 관하여 말씀하셨다. 보라, 진실로 거짓이 없는 이스라엘인이다. 느타넬이 그에게 말하였다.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예슈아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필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것을 나는 보았다. 느타넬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랍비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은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고 말했기 때문에 네가 나를 믿느냐? 너는 이보다 더 큰 일을 볼 것이다. 또 예슈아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아멘, 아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는 것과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볼 것이다. 아멘.